안녕하세요. 유기농의 메카 한농마을 고운미소입니다. 요즘 5월 8일을 전후로 해서 모종으로 된 작물들을 심는데 아주 적당한 시기입니다. 오늘이 5월 6일인데요. 고운미소도 각종 그 모종으로 된 고추, 가지, 토마토, 오이, 호박, 수박 이런 각종 그 채과류들 하고요. 상추, 쑥갓, 비트, 케일 이런 엽채류 모종들을 오늘 일절 다 심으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텃밭 가꾸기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요. 아주 간단하지만 기발한 그 농작물 가꾸기 그 모종 심기 노하우를 그 비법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전혀 아무리 가물어도 타 죽거나 또 척박한 땅에 심어도 잘 살아날 수 있도록 강하게 그 심기 하는 방법이에요. 이게 고추 모종인데요. 고추 모종의 제일 아래에 보면은 여기 요 부분이 제일 먼저 싹이 날 때 씨가 벌어지면서 이렇게 떡잎 부분이 되는데요. 이 떡잎 부분, 요건 토마토인데 여기도 제일 밑에 떡잎 부분이 있잖아요. 이 떡잎 부분에 아랫부분까지만 이 밭에 흙에 묻도록 심어주는 거예요. 떡잎이 묻히면 이 떡잎은 쉽게 말하면 식물의 숨구멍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부분이요. 이 부분이 흙에 묻혀버리면 이 모종들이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어서요. 좋은 밭에 심어도 자라는데 아주 많은 장애를 겪게 되고요. 별로 실하지 못한 작물일지라도 이 떡잎 아랫부분까지만 흙이 묻히도록 그렇게 심으면요. 작물이 아주 100% 거의 제대로 정상적으로 잘 자라게 됩니다. 정말 간단하지만요. 이거 정말 대단한 비법을 공개한 거예요. <laughs> 오늘 햇빛이 아주 쨍쨍한 그런 날씨인데요. 이렇게 모종 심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구멍에 보세요. 떡잎이 이렇게 위로 나와 있죠? 떡잎이 나와 있고, 이렇게 뿌리가 묻히도록 최대한 구멍을 판 다음에 해요. 구멍을 판 다음에 모종을 넣고요. 구멍에 넣고 물을 살짝 조루로 물을 살짝 넣은 다음에 이렇게 묻어도 되고요. 뿌리를 먼저 이렇게 떡잎이 나오도록 묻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살짝, 뿌리가 나오지 않도록 살짝 물을 주고요. 이렇게 주변에 흙을 올려서 이렇게 뚫어진 그 비닐 구멍을 막아주면 됩니다. 떡잎이 좀 이렇게 묻히지 않도록요. 떡잎이 겉으로 나오게 해서 묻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떡잎이 나오게 묻어주면요. 이제 아주 안전하게 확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성공률 100%로 그렇게 잘 심어준 겁니다. 근데 여기에서 뭐 유기농 재배하다 보니까요, 거심이라는 이 벌레가 등장을 해서 모종을 아주 싹둑 잘라내기도 해요. 그런 불상사만 없으면요, 아주 100% 잘 살아납니다. 야, 유기농 재배하다 보면 또 그 다음엔 또 진딧물이라는 또 아주 천적이 또 습격을 하게 되죠. 아무튼 유기농 농사하는 거 여간한 정성과 인내와 공이 드는 게 아닙니다. 한번 유기농 농산물 가꾸기 도전해 보세요. 지금이 심는데 아주 딱 적기이거든요.